우리 후보자님 수고가 많으십니다.
네.
지금 이제 우리 젊은 층들이 느끼고 있는 시대정신 중에 하나가 공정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공정 이공삼공 세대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인데, 이게 노동 분야에서 이제 공정 가치가 좀 구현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 후보자님도 인사 말씀에 공정한 채용 관행을 정착시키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지금 현장에서 보면 이제 정규직 또 비정규직 관계가 있고, 특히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비정규직이 정규직화되는 과정 속에서 느끼는 갈등이 있고, 또 그 과정 속에서 또 정규직화 느끼는 갈등이 있는데, 그 중에 특히 공정과 관련해서 이게 채용 관계가 공정하냐 하는 문제 제기가 있는 거 잘 아시죠?
네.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정규직이 신분 보장을 위해서 무기계약직화되고 일종의 정규직화 되는데, 정규직화된 과정 속에서 일반직하고 또 관계가 있고, 또 일반직들이 느끼기에는 채용 과정에서 어 조금 어 본인들이 가고 있는 과정 절차를 제대로 준수하지 않고 간다, 일종의 뭐 특혜 아니냐 하는 시각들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 후보자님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음, 공공부문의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일부 기관들에서 문제가 있었다라고 생각됩니다. 아, 저희 고용노동부에서는 어쨌든 그 전, 그 전환 과정에서 청년들이 선호하는 일자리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공개 채용, 원, 공개적으로 채용을 하도록 했고요. 어, 그 과정에서 많은 기관들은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지만 일부 기관에서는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 논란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하튼 그 부분에 대해서는 논란이 앞으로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어, 노동부 차원에서 그런 갈등 요인이 어, 느껴지지 않도록 한번 점검해 주시고, 또 지침도 그런 시각에서 좀 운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자체 기구도 있으니까. 또 이제 에, 공정과 관련된 내용이 이제 보수에서 나타나는 게 또 있어요. 이제 물론 우리 노동계의 가장 큰 가치가 동일 가치 노동, 동일 임금 원칙, 이 원칙이 있는데, 이제 어, 동일 가치 노동, 동일 임금, 이게 이제 이념적으로는 명확한데 현장에서 적용하는 과정에서는 꽤 많은 갈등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어, 비정규직과 정규직이 혼재되어 있는 상황에서 같이 근무하면서 하면 이게 이제 동일 노동, 동일 가치 노동과 동일 임금 원칙에 위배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부당 노동행위가 되기도 하고 뭐 이러는데, 또 그 과정 속에서는 신분 보장과 관련된 영역과 아, 안 된 영역과의 갈등도 있고, 또 신분 보장이 되면서 어, 우리 존경하는 임종성 의원님도 그 지적을 했는데 오히려 비정규직이 신분 보장도 안 되면서 처우도 더 열악한 이런 현상이 반복되고 있어서 그게 과연 공정하냐 하는 문제 제기가 있어요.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지금 청년들이 느끼는 부분이 그런 부분에서 이제 공정하지 않다라고 느끼는 것 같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정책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이러한 공정가치가 정책 하나하나에게 구현이 되도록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 기업 어, 입장에서도 보면 인사 노무관리라든지 정규직 전환 문제라든지 채용 문제에 있어서도 어, 이러한 청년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노무관리를 해야 될 거라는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지금 이제 그런 부분들이 현장에서 갈등 요인으로 변하지 않고 오히려 한 단계 어, 노무 현장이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챙겨야 되는데, 그러려면 일단 저는 소위 비정규직에 대해서는 신분 보장이 안 된다면 최소한도 처우는 좀 우대돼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려면 이제 그게 법제화되는 과정에서 또 갈등 요인이 될 수 있으니까 일단 이념적으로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추구해야 될 방향으로 설정하고 거기에 맞도록 우리가 노력해 가는 과정이 일정 부분은 있어야 되고, 그 과정 속에서 또 규범력을 부여하는 과정이 또 우리가 고민하면서 어, 뒤따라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의원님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는 부분에서는 저도 전적으로 동감을 합니다. 아, 지금 그러한 것들이 세대 간 갈등이라든지 아니면 내부 갈등이 아닌 통합으로 갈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 예, 예, 모든 정책을 만들면서 좀 고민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장관으로 임명되시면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윤준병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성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